에이엠솔루션즈의 이성규입니다. 저는 지금 MEC를 진행하면서 인프라 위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뭐 반대 counterpart로 해서 device 단에 대한 얘기들을 좀 해보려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의 현재 개발 현황하고 향후 뭐 계획 쪽으로 해서 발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oT 시장 동향하고 device 요구 사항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5G 모듈 국산화 개발 과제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마지막으로 향후 계획으로 해서 개발 ecosystem 구축하는 부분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통신으로 보게 되면 1G부터 4G까지는 이제 people, 그러니까 사람과 사람 간의 통신 위주의 통신이었다고 하게 되면 5G 스펙으로 뭐 접어들면서 이제 people plus things로 해서 사물간 통신이 새롭게 스펙적으로 정의가 됐습니다. 뭐 쉽게 생각하게 되면 2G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사물간 통신에 대해서 스펙이 없었던 것들은 아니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5G에 들었으면서 사물간 통신에서 URLLC 같은 feature들이 지원이 되면서 좀 급물살을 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사물간 통신을 보게 되면 인프라, 우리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MEC 외에 카운터가 되고 있는 이제 클라우드 쪽이 있고요. 그 반대단, 엣지 쪽, device edge 단을 관장을 하고 있는 5G 모듈이 있겠습니다. 스펙적으로 보게 되면 LTE 쪽 스펙부터 시작을 해서 사물간 통신을 위한 스펙들에 대해서는 계속 evolution 하면서 진화되어 왔습니다. 근데 5G 쪽의 스펙하고 좀 차이를 보이는 것들은 LTE 쪽까지 스펙 같은 경우에는 efficiency 쪽에 focusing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소모 전류를 좀 줄이고 그다음에 cost를 낮출 수 있는, 그다음에 소량의 데이터를 좀 효율적으로 보낼 수 있는 그런 스펙 쪽으로 나왔었고요. Release 13이나 14 쪽으로 가면서 이제 이런 통신들을 위한 Enhanced Machine Type Communication이나 Narrowband IoT 같은 이런 스펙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기존 LTE 밴드의 guard band 쪽으로 해서 유효한 frequency 쪽으로 해서 좀 쓰고 있던가, 아니면 bandwidth를 작게 해가지고 in-band 쪽으로 들어가는 쪽으로 스펙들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D2D 같은 경우에는 제가 따로 auto 쪽 때문에 표시를 했었는데 release 13에 device to device 스펙이 처음으로 이렇게 나왔고요. 요게 14를 진화를 하면서 release 15 스펙부터는 cellular V2X로 해서 vehicle to vehicle 스펙 쪽으로 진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스펙들은 release 15부터 5G가 표준화되면서 좀 더 좀 진화 모습을 띠게 됩니다. 그래서 기존의 그 28기가대의 Enhanced Mobile Broadband의 광대역 데이터 시장의 feature가 하나의 그 서비스 카테고리라고 하게 되면 그 URLLC feature로 해서 초저지연과 초고 신뢰성이 하나의 또 서비스 카테고리가 되고요. 그 다음에 그 LTE 대비해서 10배 이상의 타입을 attach할 수 있는 machine type communication이 좀 더 발전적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초기 5G 시장 자체는 모바일 그 실감 미디어 서비스 위주의 뭐 스마트폰 대용량 시장이었다고 하게 되면 점차적으로 제 초저지연이나 초 그 신뢰성 서비스, 그 다음에 초연결 IoT 서비스 쪽으로 시장은 움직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스펙들은 release 15에서 어느 정도 뭐 기본적인 기반을 잡았고요. Release 16 스펙에서 좀 더 진화를 하고 현재는 release 17에 대한 스펙이 제정 중에 있습니다. Release 16 스펙 중에서 그 IoT device 모듈 시장에 대한 뭐 관련된 사항들을 보게 되면 첫 번째로 가장 크게 나오는 게 그 Enhanced URLLC로 해서 초저지연성을 유지하면서도 그 보다 엄격한 고신뢰성 데이터에 대한 스펙, 그 신뢰성에 대한 데이터를 스펙적으로 이제 포함을 시킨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millimeter wave 통합 액세스와 backhaul을 지원을 하면서 28기가대 millimeter wave의 구축 비용을 좀 절감하고 활성화하는 쪽으로 표준이 좀 진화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New Radio Unlicensed 대역 쪽으로 해가지고 표준화가 진행이 되면서 현재 뭐 특화망 쪽으로는 기존의 4.7기가하고 28기가 외에 6기가대 NRU 대역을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그 표준화를 좀 그 제정을 했었고요. 이러한 NRU 대역 등을 통해서 뭐 용량을 증대하거나 망구축의 유연성 확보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5G MPN으로 해서 non-public 네트워크를 지원을 하면서 보다 특화망에 최적화된 망 설계하고 운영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는 19년도 4월 달에 5G 이제 전략위를 구성을 하고 30조를 투자해서 180조의 그 생산 유발 효과를 얻겠다고 해서 뭐 투자를 지금 집중적으로 하고 있고요. 아래쪽에서 보시는 것 중에서 실감 콘텐츠 시장 자체가 millimeter wave를 위한 그 eMBB 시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디지털 헬스케어 쪽이나 city, 그다음에 smart factory 이쪽 같은 경우가 URLLC 서비스 카테고리를 가지는 신규 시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향후 5년 동안에 10배 성장하는 시장으로 해서 지금 그 정부 쪽에서 예측을 하고 있고요. 뭐 그 전체적으로 본다라고 하게 되면 좀 그 표준화는 일단 그 IoT 시장 사물간 통신을 좀 더 잘 대응할 수 있는 시장 그 표준화 쪽으로 진화하고 있다라는 게 하나의 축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보게 되면 기존에 이제 공공망 그 3.5기가 28기가대의 공공망 위주의 시장에서 이제 특화망 위주의 시장이 이제 새롭게 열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제 그 세 번째 부분인데, 기존의 5G 그 신시장으로 나오는 IoT device 시장 자체는 뭐 전체적으로 서비스 도메인은 굉장히 좀 다양화됐지만 물량이나 이런 면에서는 상당히 좀 작은 편입니다. 그에 비해서 이제 LTE의 교체 수요 시기가 이제 조만간 이제 도래한다는 점과 그 다음에 10년, 그 다음에 15년, 20년 전에 깔렸던 유선망을 대체하는 수요 시기가 이제 뭐 점차적으로 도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세 가지 축으로 봤을 때 앞으로 그 22년, 그 내년부터 뭐 향후 5년간은 뭐 전체적으로 사람 간 사람 통신보다는 그 사물 간 사물 그 통신 시장이 뭐 상대적으로 뭐 큰 시장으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장 전망의 반대로 국내 그 5G IoT 시장을 그 시장에는 그 장벽으로 작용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첫 번째는 28기가 인프라 구축 지원 부분이 있을 수가 있고요. 요거는 이제 정부가 좀 정책적으로 그다음에 그 통신 3사 분들과 지원을 받아서 28기가로 확대하는 쪽으로 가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얘에 대한 좀 그 breakthrough point로 해가지고 그 특화망 쪽으로 뭐 전체적으로 활성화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device 시장, 그러니까 으로 봤을 때는 지금은 칩셋 공급 가격이 그 LTE 대비해서 굉장히 높은 시장 가격을 유지하고 있고, 그 국내에서 유통되고 있는 대부분의 모듈들이 중국산 모듈이다 보니까 뭐 기술 지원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뭐 상당히 미흡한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수요와 공급 간의 그 갭이 발생을 하고 있고요. 이 갭을 얼마나 빠르게 그 줄이느냐가 시장 활성화의 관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그 3개년 그 로드맵을 가지고 그 device 쪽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1차 년도로 해가지고는 3GPP Release 15 기반으로 한 그 5G 그 Sub 6를 지원하는 모듈을 저희가 개발을 하고, 내년부터는 이제 millimeter wave를 지원하는 Release 16 기반의 millimeter wave를 지원하는 쪽으로 저희들이 개발 방향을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올해 그 가장 큰 화두는 그 순수 국산 기술을 가지고 국산 5G 모듈을 만들어 보자가 저희 그 프로젝트의 그 최종 타겟이고, 첫 번째로는 5G 모듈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그 방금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공공망을 지원하는 그 3.5기가 대역의 주파수하고 특화망을 지원할 수 있는 4.7기가를 동시에 지원하는, 그리고 특화망을 위한 SA 모드까지 다 지원하는 그 5G 모듈을 만든 겁니다. 그리고 5G 모듈을 쉽게 그 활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SDK를 뭐 새롭게 개발을 해서 배포를 했고요. 그 다음에 5G 모듈만 그 개발을 하게 되면 수요 기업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들이 적용을 할 때 다시 하드웨어를 제작을 해가지고 또 개발을 해야 되는 그런 그 번거로움이 있어서 저희가 별도의 하드웨어 개발 없이 5G 모듈을 탑재를 해서 다양한 서비스를 기능을 쉽게 개발할 수 있는 레퍼런스 개발 보드를 같이 개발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그 범용적으로 많이 쓰이는 데이터 통신을 위한 portable 라우터를 저희가 또 마찬가지로 개발했습니다. 저희가 그 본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면서 개발 초기부터 시작을 해서 5G 데이터 통신만 지원되는 그 외국산, 뭐 특히 중국산 모듈 대비해서 다양한 차별화 포인트를 좀 생각을 했고 차별화 기능들을 개발해서 탑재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첫 번째로는 5G나 LTE 통신 모듈만 저희가 지원하는 게 아니라 이 통신 모듈에서 GPS, 그 다음에 와이파이나 블루투스까지를 동시에 요 한 칩에서 지금 지원하는 걸로 저희가 개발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4.7기가까지 동시 지원을 해서 했고, 그다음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모듈 같은 경우에는 리눅스 OS를 탑재를 하는데 저희는 과감하게 안드로이드 OS를 탑재를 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시장에 나와 있는 스마트폰 기반의 다양한 어플리케이션들을 쉽게 저희 모듈 쪽으로 이식을 해서 탑재할 수 있도록 호환성을 높였습니다. 그리고 그 디스플레이 오디오 기능을 저희가 그 enable을 시켜서 제공을 하고 있고요. 이를 통해서 IoT 시장의 특성상으로 보게 되면 하나의 그 제품에 대해서 많은 물량이 나오는 게 아니라 다양한 서비스 도메인에 대해서 뭐 소량 다품종으로 나오기 때문에 디스플레이나 오디오로 활용한 뭐 AI 스피커나 뭐 헬스케어 로봇, 그다음에 교육 로봇 이런 쪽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디스플레이 오디오 기능도 동시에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요즘에 그 가장 큰 화두 자체가 그 엣지 AI 쪽으로 해서 그 엣지 단에서 그 기본적인 AI 엔진을 돌려가지고 그 클라우드 쪽으로 보내는 데이터량을 줄이고 latency를 최소화하는 쪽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 저희 모듈에서는 그 NPU가 탑재가 돼 있고 그다음에 그 소프트웨어적으로는 TensorFlow Lite하고 neural network API를 제공을 해서 기본적인 그 엣지 단에서의 NPU, AI 연산도 저희가 지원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나와 있는 모듈 자체가 대부분 M.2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거를 또 채용을 하실 때 또 하드웨어를 바꿔야 되나 뭐라는 번거로운 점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인터페이스를 표준화해서 동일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뭐 기존에 사용하시는 모듈이 있으시면 걔를 이제 빼고 저희 거를 꽂으면은 바로 동작할 수 있는 표준 IO를 적용을 해서 채택을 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다양한 기능들을 할 수 있었던 부분은 저희가 국산 5G 칩셋을 사용을 했는데 그 삼성과의 협업을 통해서 칩셋 선정 단계부터 어떤 칩을 선정하는 것들이 가장 효율적으로 시장을 좀 trigger 시킬 수 있을지 그런 것들에 대한 논의를 했었고요. 그래서 결정한 게 엑시노스 980 칩입니다. 그래서 칩셋의 그 프로세스 자체도 high 퍼포먼스를 지원을 하고 뭐 디스플레이 쪽이나 기본적인 NPU나 DSP 뭐 이런 부분들 다 지원을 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기능들을 탑재를 해서 개발을 할 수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저희가 소프트웨어적으로 안드로이드 기반의 그 neural network runtime 미들웨어를 저희가 탑재를 했고요. 그다음에 하드웨어 acceleration을 통해 가지고 CPU나 GPU나 DSP나 NPU 같은 쪽으로 해서 AI 연산이 가능하도록 저희가 SDK를 만들어서 동시에 같이 배포할 예정입니다. 스마트폰용 안드로이드 OS를 적용을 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부분들이 IoT용 프로토콜 stack을 어떻게 할 것이냐 라는 부분이었고, 기본적으로 그 사물과 사물 통신에서는 대용량보다는 소량의 뭐 정기적인 데이터 이런 거에 뭐 최적화된 프로토콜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device단은 그 클라우드 쪽에 맞는 프로토콜을 어떤 거를 쓰냐에 따라서 모두 다 지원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IoT 쪽에서 많이 쓰고 있는 MW, M2M이나 MQTT, 그다음 기본적인 HTTP나 그 FTP까지 뭐 전체적인 통신 프로토콜을 다 지원하는 걸로 해서 저희가 그 porting을 했고, 뭐 전체적으로 SDK를 통해서 저희가 제공할 예정입니다. 스펙은 앞쪽에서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 CPU 쪽은 그 octa-core로 해가지고 그 high performance 프로세서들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뭐 GPU도 그 상당히 빵빵합니다. 그래서 그 말리 시리즈로 해가지고 AI 엔진을 좀 지원하는 쪽으로 했고요. 그다음에 operating system 자체는 안드로이드 10으로 해가지고 적용을 했고, 말씀드렸던 대로 기본적인 GPS 하고 그다음에 그 와이파이하고 BT도 동시에 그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저희가 좀 제일 좀 크게 했던 부분들이 이제 사이즈 부분인데, 일반적으로 나와 있는 그 5G 모듈의 뭐 전형적인 사이즈 자체가 30 by 52로 해가지고 일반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기능을 좀 많이 탑재를 하면서도 이 사이즈는 유지를 해서 좀 경쟁력 있는 사이즈로 해서 30 by 52를 유지를 하면서 다음 기능들을 다 탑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5G 모듈과 developer kit과 뭐 개발 kit과 SDK를 배포를 하게 되면 이제 오픈 소스 사이트를 운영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현재 나와 있던 5G IoT 시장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서비스와 그 다음에 다양한 device들이 있기 때문에 뭐 좀 실시간적인 기술 지원이 필요하고요. 이게 뭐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5G device 시장을 좀 위축시키는 가장 큰 원인으로 작용을 했기 때문에 저희는 오픈 소스 사이트를 통해 가지고 뭐 전체적인 가이드 document부터 시작을 해서 SDK를 배포를 하고 뭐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그런 궁금한 점이나 이슈 사항들에 대해서는 지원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좀 확대 좀 적용을 하기 위해서 디지털 오픈랩 홈페이지하고 연동을 해서 그쪽 사이트를 통해서도 저희 쪽 오픈소스 사이트 쪽으로 좀 접속할 수 있도록 그런 것들을 좀 다양하게 협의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장입니다. 뭐 저희 나름대로 5G 모듈과 5G 솔루션과 ecosystem을 구축을 하려고 1년 동안에 부단히 좀 노력을 하였고요. 그래서 뭐 이러한 저희 모듈을 바탕으로 해서 다양한 서비스, 다양한 device 시장으로 저희 모듈을 채택들을 하셔서 5G 그 생태계 활성화에 좀 기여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